네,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예수께서 왜 죽으셔야 하는가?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3장 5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제 바울이 자기의 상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영적 상태인데요. 하나님은 바울을 바꾸신 것이 아니라 바울의 동기를 바꾸셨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번 주 한 주간 흐름의 새가족 수련회를 통해서 나온 말씀인데요. 우리는 동기를 바꾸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강단 말씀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핍박하는 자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완전히 동기를 바꾸는 사람으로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10장 1절에도 보면 바울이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 아멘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소원이, 예, 우리는 여기에 북한을 위해서, 북한 복음화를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원은 저 땅이 구원을 받는 거죠. 예, 저 복음을 알지 못하는 것 때문에 너무 안타까워서 바울이 내가 잘못되더라도 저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싶다. 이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 지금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속에 내가 어디까지 와 있고, 나는 어떤 언약을 붙잡고 있는지, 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의미를 알아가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지상 최대의 사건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죽으심이죠. 근데 우리에게는 모든 인류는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죽음을 피할 수 없죠. 근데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줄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을까요? 저는 돌아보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고향에 자녀를 두고 왔는데요. 어떤 이유이든지 간에 저는 버리고 왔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부모도 자식을 책임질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부모는 버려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고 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아빠가 되시고, 우리는 부모님으로부터 정말 공식적인 부모님, 육신적인 부모님이었지만 우리는 누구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북한의 3대 우상은 우리를 구원할 줄 알고 저는 40년 동안을 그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왔지만 구원은 없었습니다. 저에게 남은 것은 좌절과 절망뿐이었죠. 그래서 정말 죽음을 선택하냐 살아야 되냐 이 두 가지 갈림길에서 하나님은 죽으면 죽으리라는 이런 마음을 주셔서 이제 오게 하셨는데, 그 오는 노정을 제가 오늘 강단 말씀을 들으면서 쭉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제 노예, 포로, 속국, 유랑민으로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 받았던 렘넌트 7명의 노정도 저는 말씀이 믿어질 때 이것이 믿어졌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선택해서 제가 오고 싶어서 이제 떠나긴 했지만 그 모든 노정이 하나님이 절대 주권 속에 있었구나. 제가 중국에 와서 제 혼자 스스로 어디로 아무데도 갈 수 없는데 이제 브로커라는 사람이 결국은 그 배에 타고 바울이 가이사 앞에 가는 노정과 똑같이 요셉이 노예에 팔려가는 노정과 똑같이 저희는 그 브로커에 의지해서 어딘가에 갔어야 되고 제가 혼자서 갈 수 있는 발걸음은 한 걸음도 없었어요. 그런 노정 가운데 배에 그냥 저는 실려서 떠밀려서 이제 굉장히 한 이틀 동안을 이제 아주 깊은 한족 마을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그 한족 마을에 1년을 있으면서 하나님이 통탄하게 하시고 나는 왜 살아야 되는지 존재의 이유를 계속 질문하게 하시고 다시 돌아가야 될 땅에 못 돌아가게 하시고 이제 한국으로 오게 하셨는데 그 한국으로 오는 모든 가정도 오늘 잠깐 잠깐 생각이 나는데 이제 중국에서 미얀마에서 태국에서 한국으로 이렇게 옮기는 모든 가정은 제 의지로 제 스스로 올 수 있는 가정은 하나도 없었더라고요. 이제 태국에 미얀마에서 태국에 라오스에서 태국에 넘어왔을 때도 저희는 누군가 우리를 데려갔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도로 바닥에 나서서 이제 탈북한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이렇게 폴리스, 폴리스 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폴리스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를 묶어 가달라고 폴리스, 폴리스 하면 경찰이 와서 우리를 잡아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감옥소에, 태국 감옥소에 들어가는데요. 국제 감옥소에 들어가는 것이 거기가 한국으로 올 수 있는 루트고 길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길을 들어가야 됐어만 했고, 그 감옥이 우리를 보호하는 피난처인 거죠. 그래서 그 속에 들어가면 조사가 들어가고 거기서 한 달, 누구는 두 달, 석 달씩 기다리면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와서 조사를 하고 한국에 데려오는, 한국에 도착하는 데까지 우리가 마음을 못 놓고 계속 눈치를 보면서 심장을 조이면서 뛰어다녀야 하죠. 근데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한국 시민권을 딱 받게 되면 그 다음에 그때야 우리는 비로소 이제 숨을 놓고 누구도 이제 우리를 붙잡을 수 없구나, 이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이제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이 절대 주권 속에 있었다는 거죠. 그 속에서 복음을 들을 수 없기에 정말 저 땅에 복음이 없는 저 땅, 저 땅을 살려야 될 남은 자를 하나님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 제자를 아직도 거기에 지하 성도들로 남아 있게 하셨고, 거기서 또 흩어진 자들로, 노예로, 포로로, 속국으로, 유랑민으로 전 세계에 흩어놓으면서 이 복음을 듣게 하고, 이제 복음을 듣고 이제는 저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사명자들, 목회자들, 전도자들이 국내에 굉장히 많이 일어나게 되었죠. 이런 과정들을 볼 때 하나님이 정말 섭리, 하나님이 이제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총동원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이사야 53장 5절 6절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 6절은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 되는가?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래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모든 문제를 장례식하는 장례식이었다, 이렇게 목사님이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갈라디아 2장 20절 언약을 붙잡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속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없어져야 되겠죠. 나는 절대 불가능하며 절대 가능한 하나님의 속으로 들어가는 이 갈라디아 2장 20절이 될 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동기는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 되는지 이 이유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나도 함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죽으신 같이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실은 내가 또 죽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영적 DNA가 완전히 재창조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 구원, 가장 중요한 사랑은 이제 가장 최고의 사랑은 구원이죠. 제가 요즘 4월 한 달을 계속 이렇게 조금 열도 나고 아프고 하면서 계속 묵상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계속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 세상에 인간 사랑은 언제든지 변하지만 하나님이 사랑은 뭘까라고 계속 질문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은 구원이더라고요. 그리고 보좌에 앉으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이 사랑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 보좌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를 주셨습니다. 이제 본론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 되는가? 그러면 그 죽음의 결과는 무엇인가? 그러면 그 죽음의 비밀은 무엇인지? 그리고 구약에 예언된 말씀과 신약에 예언된 말씀, 이 말씀들을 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 되는가 했을 때 이미 창세기 2장 27절에 언약을 어기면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과 23절에 보면 이제 의인은 하나도 없나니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되는 거죠. 무슨 죄요? 하나님을 떠난 죄를 짓게 됩니다. 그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죠. 나도 모르게 이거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는 줄도 모르고 살아왔죠. 그래서 왜 힘들었냐 보니까 로마서 8장 2절에 보면 죄와 사망의 법에 있었기 때문에 힘들 수밖에 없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고 굉장히 제 멸망 가운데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하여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이 죄 속에 있을 때에 모든 인류를 대신하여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죽어야만 죄가 해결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무슨 결과를 남겼는가 이렇게 말씀하는데, 고린도 후서 5장 21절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21절에 먼저 우리의 죄를 대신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히브리서 9장 28절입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에는 많은 사람, 많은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히브리서 10장 10절에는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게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0절, 거룩함은 우리가 구별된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거룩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베드로전서 3장 18절, 단번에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서 죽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비밀은 무엇인가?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요한일서 3장 8절에 마귀를 멸하러 하심이라. 요한복음 14장 6절에 어디에도 길이 없고 진리 없는데 하나님께로 우리가 이르는 길을 만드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6장 6절에 보면 다시는 죄의 종노릇 하지 않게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죽으신 비밀은 이렇게 죄에서 다시는 종노릇 하지 않게 하시려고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 예언하신 그리스도의 의미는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죄를 범하게 한 장본인 마귀를 멸하러 하신다고 창세기 3장 15절에 구약에 이미 원색적인 복음으로 예언하셨죠. 그리고 두 번째는 창세기 4장 1절 9절에 피제사를 드릴 때 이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해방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의 어린 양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가 없으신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완전히 해방할 수 있다고 이미 구약 때 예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오실 메시아를 믿고 구원받았다, 이렇게 요한복음 8장 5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셨다. 신약에는 이렇게 또 나오죠. 그래서 신약의 말씀이 성취됐는데 그 의미는 무엇인가? 죄 없는 몸으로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죄 없는 몸으로 오신 것은 마태복음 1장 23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번역한 즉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 그리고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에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3장 2절에는 천국이 이제 임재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요한 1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다. 이렇게 말씀 성취의 응답을 성경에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빠르게 말씀을 좀 확인을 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왜 죽으셔야 되는지 이 사실이 우리가 알고 누리고 전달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새신자를 만났을 때, 불신자를 만났을 때 그리스도 전에 우리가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 사단의 12가지 운명에 빠진 이 영적인 세계를 먼저 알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라고 강단에서 말씀하셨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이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아름다운 소식, 빛을 전하는, 이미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망대를 우리의 안에 주인으로 삼게 하시고 이 망대에 빛이 되게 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요? 복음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모든 것을 다 끝내셨다. 모든 문제 해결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토요 핵심에도 뭐라고 말씀하셨죠? 복음 외에 진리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신앙생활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건데, 아, 복음만 맞다. 이런 결론이 계속 나더라고요. 그래서 과거 문제 해결하셨다. 오늘 시공간 초월의 응답을 주셨는데 그것은 천지 계획이다 말씀하셨어요. 저희가 교회가 없었다면 이 복음을 들을 수도 없겠죠. 그래서 오늘 로마서 10장 14절 말씀이 저에게 오늘 굉장히 많이 담겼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로마서 10장 14절에 보면 우리는 지금 북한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14절 우리 다시 한번 다 확인을 해볼까요? 예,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이 14절 15절 내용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저 북한, 그리고 들을 수도 없고 귀가 닫히고 입이 닫히고 모든 것을 단절시킨 저 땅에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떻게 저 땅을 회복하리요? 그런데 하나님이 남은 자를 7천 제자를 남기셔가지고 그 속에서 고통 속에서 기도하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지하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이 전 세계에 흩어놓으신 탈북자, 또 국내에 와 있는 3만 4천 명부터 거의 8천 명이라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미 남은 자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 속에 분명히 제자가 있습니다. 그 제자를 우리가 찾아야 되고 키워야 되고 남겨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마지막 사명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제 남은 인생에 해야 된다면 이 아름다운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자로, 빛을 전하는 자로 우리가 먼저 망대가 되고 파수꾼이 되고 빛의 자녀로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한 명 한 명 현장에서 지금 양육받고 있는 탈북민들이 이제 올 한 해 하나님이 절대 응답 25응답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약 붙잡은 것이 사도행전 2장 17절 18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셨고 장래를 꿈꾸게 하셨고 미래를 이미 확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많은 숫자도 필요하지만 정말 복음을 개인화시켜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으로 완전히 뿌리 내리는 그 한 사람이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면 때가 되면 여호와께서 속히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언약이 우리 북한 선교부에서 성취될 줄 믿으며 오늘 이 자리에 계속 일심 전심 지속해서 오시는 중직자분들이 이미 파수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제 오시는 분들, 우리의 미션은 복음도 복음이지만 그들이 마음의 문이 열려야 됩니다. 이제 따뜻함이 있어야 되고 영적인 분위기가 우리 북한 선교부에 정말 여기에 오고 싶다라는 분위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이 속에서 우리가 선명하게 복음이 증거돼야 됩니다. 이제 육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이 영적인 분위기와 오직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 이유, 왜 북한이 저렇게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 이유, 이 이유를 우리가 선명하게 알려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속 소통하는 소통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요. 이제 탈북민들 오고 탈북민 청년들이 왔을 때 이제 하나님이 청년 한 명 한 명, 오늘 청년 한 명이, 남자 청년 한 명이 왔는데요. 지금 새가족 교육 1주차에 들어갔거든요.
이제 그 한 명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어떻게 문을 열어가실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북한 청년들과 북한에서 온 북한도 경험하고 정말 남한도 경험한 청년들과 이제 또 한국에 있는 청년들이 함께 북한을 위해서 가장 1순위로 기도해야 되는 저 북한 한반도의 제사장 나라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소통하는 문화가 금토일 시대를 열어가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달 동안 이제 이번 달에 이제 이루어지는 미션인데 오늘 구역장 건찰 모임을 통해서 다민족들에게 이 미션이 주어질 것입니다. 이것을 한 달 동안 우리가 정말 언약으로 딱 챘을 때 생각날 수 있도록, 그래서 한 달 동안 이 미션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만 되는지, 그래서 이 이유를 알고 이 그리스도를 전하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전도자로 한 주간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위기라고 하지만 절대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시간표 속에 절대 가능에 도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 북한은 위기 같고 절대 불가능한 것 같지만 하나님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지 않겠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보내는 자가 없으니 어찌 전파하리요. 우리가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저들을 위해서, 눈먼 자 같고 갇힌 자 같은 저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갇힌 자가 되어 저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만 되는지 하나님 그 이유를 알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붙여주신 237 나라 한 나라를 우리가 언약으로 말씀으로 품게 하시고 또 보내주신 한 영혼 한 영혼을 첫 번째 기회요 마지막 기회요 영원한 기회임을 알고 전무후무한 응답 속에 그들에게 오직 복음만 각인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위해 파수꾼의 팀이 파수꾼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시며 이 오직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전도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북한 선교부에 오시는 모든 중직자들 가정과 가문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북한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하고도 남을 빛의 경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참여하지 못하는 모든 분들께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